안녕하세요. 남양주 진엘이디입니다. 지금 작업이 끝난 차량은 일 세대 K9입니다. 오늘 작업은 엠비언트가 아니라 에쿠스기어봉이고요. 시동 걸어볼게요. 자, 시동을 걸면은 이렇게 세리머니 겁나게 치고요. 예, 저희가 사용하는 에쿠스기어봉 모듈은 이제 제우스 모듈입니다. 저희는 이제 제우스 모듈만 사용하고 있어요. 엄마 깜짝아. 자, 그러면 이제 P 버튼 크락션으로 사용하고요. U 버튼을 비상등으로 사용합니다. U 버튼을 비상등으로 사용하는 데는 이유가 있어요. U 버튼을 실수로 이렇게 누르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면 크락션이 계속 눌리겠죠. 그러니까 P 버튼을 크락션으로 쓰는 게 더 낫기 때문에 저희는 P 버튼을 크락션으로 해드리고요. 기어를 바꿔볼게요. 이제 후진을 놓으면 비상등이 켜지고요. 자, 여기서 N에서, 아, D에서 N 들어갔죠? 여기서 R로 그냥 들어가면 안 돼요. 그럼 작업 잘못된 겁니다. 반드시 이게 누른 상태에서 들어가야 됩니다. 간혹 에쿠스기어봉 수리하다 보면은 이게 피알엔디가 이게 락이 없이 그냥 막 왔다 갔다 하는 경우를 봐요. 그러면 안 돼요. 되게 위험합니다. 주행 중에 기어봉 툭 쳐버리면은 실수로 이게 기어가 확 들어가 버리기 때문에 그건 되게 잘못된 방식이고요. 이렇게 반드시 락은 존재해야 돼요. 그리고 시동을 끄면은 이렇게 세레머니 치면서 꺼집니다. 에쿠스 기어봉 저희 진엘이디로 연락주세요.
배터리가 부족합니다. 전원 케이블을 연결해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 다시 뵐게요. 안녕.